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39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 보장되어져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영원한 고향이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곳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에게 주어진 고향입니다. 그곳은 성령 충만함이 넘쳐 흐르고 사랑과 평화가 넘쳐 흐릅니다. 그래서 그곳은 목마름이 없는 곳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충만한 가운데 목마름이 없는 영원한 고향을 소유한 신자로서 감사의 삶이 날마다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2026년도 설 명절이 시작되었어요. 지난주 어느 집사님이 <clears throat> 이렇게 한층 이렇게 들떠 있는 거예요. 들떠서 고향에 내려간다 하는데 그분의 나이가 거의 뭐 70이시거든요. 그런데 고향에 아직도 부모님이 살아 계시대요. 그래서 손자, 뭐 며느리, 아들 다 데리고 이제 고향에 내려가는데 뭐 큰 그 구인승 그 뭐죠, 봉고를 빌려서 이렇게 내려간다 하면서 이렇게 자랑 아닌 자랑을 하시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설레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왜 우리가 고향에 내려갈 때 설렐까요? 생각해보면 설 명절에 고향을 찾는다는 것은 어떤 따뜻함이 있기 때문에 그럴 것이죠. 그리고 또 어떤 추억에 대한 그리움, 뭐 이런 것들이 같이 복합적으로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설 명절에는 어느 곳에 있든 무엇을 하든 여러분 더욱 따뜻한 사랑을 누리시고 또 평안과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아름다움, 따뜻함, 행복 이것을 많이 누리시는 여러분과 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해마다 설 명절이 되면 우리가 약속이라도 한 듯이 어딘가를 향해서 마음을 두잖아요. 누군가는 이미 며칠 전부터 고향에 갈 채비를 하고 또 누군가는 이제는 갈 수 없는 그곳, 또 계시지 않는 부모님이 계시지 않는 부모님 소천하신 분 이렇게 뭐 가기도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마음이 좀 상념에 이렇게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예배드리는 분들도 설을 맞이하는 마음의 풍경이 저마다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고향 집에서 따뜻한 밥상을 차려주는 부모님이 계실 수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련함 이런 것들이 멈춰버린 그런 기억으로 다가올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설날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가 공통적으로 느끼는 본질적인 감정이 있잖아요. 새로움에 대한 갈망, 또 그리움, 이것을 가지고 정말 행복한 올 한 해를 기약하면서 하나님께 올 한 해를 맡기면서 그렇게 나아가자고요. 그렇게 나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같이 이렇게 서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합시다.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때에 그것은 새로운 시작에 대한 축복이 됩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달력이 바뀌고 옷을 새로 입는다고 해서 정말 우리 삶이 새 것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설의 의미가 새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새날, 인간이 만들어 놓은 이 기념일을 통해서 어제부터 오늘부터 새날이야, 완전히 어제하고 완전히 난 단절됐어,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요. 어제의 아픔이 그대로 오늘로 올 수도 있고 어제의 짐이 오늘로 그대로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본적으로 우리는 새날이다 말을 하더라도 고독과 목마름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새날의 의미를 가지려면 어떤 결정적인 사건, 결정적인 계기가 있어야 되는데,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진정한 새로움의 시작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이에요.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새날에 진입했고, 그 새날 가운데 우리는 소속이 바뀌었고, 소속이 바뀐 가운데서 우리는 멋지게 언제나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렇게 나아가고 있는 지금 현재의 상황인 것이죠. 이전에 우리는 육신의 혈육과 가문이라는 좁은 틀에 갇혀 살았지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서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이제 소속이 바뀌었어요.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족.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3장 35절 말씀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육신의 가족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육신의 가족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육신의 가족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이 가족. 그래서 가족의 지평이 우리는 넓어진 거예요. 이제 완전히 새롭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고 형제요 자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설명절 예배는 여러분 부모님이 계신 분들이나 또 안 계신 분들이나 교회라는 영적 가족 안에서 정말 하나가 되고 행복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는 그런 자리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어야 되는 것이죠. 육신의 부모님이 계시지 않아도 우리에게는 영원한 아바 아버지가 계시고 여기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나눈 영적 형제 자매들이 우리 곁에 있어서 서로가 명절과 사랑을 나누는 것, 이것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이 누리는 진정한 새날의 복이 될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옆에 계신 분에게 또 이렇게 고백해 봅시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가족입니다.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가족입니다. 이번 설명절 우리를 영원한 가족으로 묶어주신 주님의 음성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외로움이 없는, 목마름이 없는 진짜 새로움, 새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설이라는 의미가 낯설다, 새롭게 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낯설다라는 의미, 또 새롭게 서는 날이라는 그 시작의 의미에 우리의 마음이 왠지 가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러한 어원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여정과 매우 닮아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났을 때 그 구원의 은혜는 세상의 가치관으로 볼 때 낯선 것입니다. 굉장히 낯선 것이에요. 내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던 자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받아들이는 것이 낯선 경험입니다. 그러나 그 낯설음을 통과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앞에 새롭게 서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명절에서 가장 감사해야 되는 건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것, 하나님의 그 백성이 되었다는 것, 이 감사가 이 명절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구원의 복을 우리가 나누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자입니다. 구원받은 자예요.
유대인들은 초막절에 호산나를 외쳤어요. 호산나. 나를 구원해 주소서. 나를 구원해 주소서. 그들은 그렇게 외치면서 비를 기다렸습니다. 우리는 설명절에 우리의 영혼에 구원의 단비를 내려주시는 예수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이죠. 이번 명절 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 덕담을 나누실 때 무엇보다도 우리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위에 새롭게 서 있음에 대한 감사의 시간들이 넘쳐나고, 또 안 믿는 그런 가족이 있으면 정말 그리스도의 그런 백성으로서의 그 기쁨을 나누어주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요한복음 7장의 배경은 초막절이에요. 초막절. 이스라엘 설과 같은 큰 축제였습니다. 유대인들은 7일 동안 텐트를 치고 지내며 광야 생활을 기억했어요. 초막절에는 독특한 그런 의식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 의식은 이 번제단에 그 버드나무를 번제단 근처에 버드나무를 갖다가 세워놓고 그 버드나무를 이렇게 도는 거예요. 돌면서 외치는 겁니다. 시편 118편 25절을 말씀을 낭송하는 겁니다. 여호와여 구원하옵느니 이제 구원하소서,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이제 구하옵소서, 구원하옵소서. 이 말이 호산나, 호시아나, 호산나 이 말이잖아요. 순례자들은 이 초막절에 네 가지 식물을 손에 들고서 버드나무 주위를 돕니다. 아름다운 나무 과일, 종려나무, 무성한 가지들, 버드나무 이 가지들 가지고 이 번제단을 이렇게 도는 거예요. 번제단의 그 버드나무 주위를 이렇게 빙빙빙 돌면서 이 시편을 암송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이 없어 말라 비틀어지는 나무 가지들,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하는 마음으로 호산나를 외치는 겁니다. 여러분, 나무를 갖다가 이렇게 세워놨어요. 세워놓으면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3일이 지나고 4일이 지나면 나무가 물이 물을 이렇게 흡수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무가 어떻게 됩니까? 나무가 말라 비틀어지잖아요. 말라 비틀어지잖아요. 그 말라 비틀어지는 것을 보면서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이렇게 은혜를 갈구하는 것이죠. 초막절에 유대인들이 행한 두 번째 의식은 관제 의식입니다. 제물 위에, 제단 위에 술이나 물을 붓는 그런 제사 형식이에요. 제사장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그 번제단, 제사장의 뜰에 번제단과 물두덩이 있는데, 평소에는 이 제사장의 뜰에 제사장 위에 들어갈 수 없었지만 초막절 일주일 동안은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같이 들어가서 그리고 실로암 연못에서 물을 길어다가 대제사장이 물을 길어다가 황금 주전자에 담아가지고 가서 순례자들이 그 같이 제사장에 뜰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이렇게 물을 같이 붓는 것입니다. 초막절 하이라이트 마지막 날에는 유대인들이 마지막 날을 호산나 라바라고 하는데 큰 구원의 날이라는 뜻이에요. 초막절 기간 순례자들이 손에 이 식물이 들려 있었다고 했잖아요. 이 식물을 가지고 버드나무 그 주위를 도는데 매일 하루 한 번씩 돌았다면 마지막 날에 7번을 돕니다. 7번을 계속 돌면서 이렇게 호산나를 외치다가 그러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나무가 7일 동안 돌았으니까 버드나무 가지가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말라 비틀어졌잖아요. 완전히. 그것을 바닥에 내리치면서 부숴버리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 하면 이제 나의 죄가 이 바삭해서 다 말라 비틀어진 이 나의 죄가 다 으깨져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기가 자기 죄가 부서졌다, 으깨어졌다, 이렇게 그런 의미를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외치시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오늘 말씀을 외치셔야 했는지 우리가 짐작이 가잖아요. 초막절 마지막 날이 되면 성전은 완전히 시장바닥 분위기가 됩니다. 제사장들이 불어대는 나팔 소리, 호산나를 외치는 군중들의 고함 소리, 그리고 말라 비틀어진 버드나무 가지를 바닥에 내치며 으깨는 소리가 한데 어우러져 정말 막 아수라장이 되는 거예요. 이런 아수라장 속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은총이 여기 있다. 하나님의 은총이 여기 있다. 사람들은 비를 내려주시기를 원하면서 하나님 비를 내려주셔야 됩니다. 비를 내려주셔야 저희가 한 해 동안 그렇게 잘 살 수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우제도 드리고 이러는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총은 바로 여기 있다. 내가 바로 너희들에게 영원한 생수를 먹여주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가까이에 생수의 강을 흘러 넘치게 해줄 분이 계신데도 그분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예수님께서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는 자는, 여러분과 저는 생수의 강이 넘쳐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목마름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목마름이 없어야 되는 겁니다. 목마름이 혹시 있다고 생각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정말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이미 나에게 주신 그 생수를 우리가 맛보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셨는데 우리가 먹는 것은 우리의 어떤 그런 행위가 필요하잖아요. 하나님이 주셨는데 먹지 않고 하나님 언제 주십니까? 언제 나는 목마릅니다. 목마릅니다. 이미 주셨는데, 이미 주셨는데. 예레미야서 2장 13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예레미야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생수의 근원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은 생명수예요. 우리와 같이 물이 이제 우리도 이제 지금 물 부족 국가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스라엘 정말 물 부족 국가입니다. 그들이 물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네 가지 방법밖에 없었어요. 강, 조그마한 뭐 요단강 같은, 우리나라는 뭐 한강이잖아요. 거기는 요단강 가보면 또랑 같아요. 저 얼마 크지도 않습니다. 뭐 물론 우기 때는 아주 커집니다만 이 강과 또 샘물, 또 이슬, 비입니다. 이런 비는 별로 안 오고 그래서 아침마다 이 이슬이 이렇게 맺히잖아요. 그 이슬을 먹고 이렇게 모아서 그렇게 살고 이러는데 이 네 가지 가운데 예레미야는 샘물과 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샘물은 사람이 노력하지 않아도 늘 물을 얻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샘물은 언제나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생수를 끊임없이 공급해주는 샘물과 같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또 터진 웅덩이를 팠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10월부터 3월까지 우기입니다. 비가 많이 와요. 많이 올 때에 물을 이렇게 저장해 놔야 돼요. 우리나라 저수지 있잖아요. 저수지처럼 이렇게 저장해 놔야 됩니다. 저장해 놔야 되는데 그 저장해 놓은 웅덩이가 터져버렸어요. 그러면 저장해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뭐 저장해 놓으나 마나 물은 이렇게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런 상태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겁니다. 터진 웅덩이에는 물을 저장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물을 갖다 부어도 남아있는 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온 순례자들이 큰 소리로 호산나를 외치면서 실제로는 세상적 가치로 살아가고 있고 실제로는 세상의 그런 어떤 욕망을 구하고 있는데 그 터진 웅덩이로 하나님의 그 영원한 그 생수를 이렇게 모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의식들이 예수님 눈에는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물을 하나도 저장할 수 없는 터진 웅덩이 판 예레미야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과 다르지 않다고 보신 것입니다. 실로암 연못에서 황금 주전자로 아무리 많은 물을 길어온들 그 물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곧 그 물은 말라버립니다. 예수님께서부터 주어질 영원한 생수를 공급받지 않는다면 여전히 목마를 뿐입니다. 오늘도 물을 길어왔듯이 내일도 실로암 연못으로 또 물을 길러 가야 합니다. 매일매일 물을 길어와도 여전히 그들의 그 갈급한 심령을 채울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생수를 주겠다고 말씀하시고 생수의 강을 흐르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강은 샘물보다 훨씬 더 큽니다. 더 엄청난 것으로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명절이 되면 고향에 가고 사람을 만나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그 마음의 웅덩이를 이렇게 채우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에게 기대고 또 사람의 그런 인정을 받으려고 하고 또 사람의 사랑을 느끼려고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 사람에게 기대는 것은 터진 웅덩이에 기대는 것과 마찬가지일 겁니다. 명절이 끝나고 집에 돌아올 때 느껴지는 그 허전함이 있잖아요. 그 허전함. 공허함이 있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 채울 수 없는 인간의 영적 갈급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수의 강을 주시겠다고 합니다. 영원한 생수의 강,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생수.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는 생수의 강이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본문 39절 같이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성령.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받으면 우리의 심령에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해서 여러분과 저는 성령을 받은 자입니까? 안 받은 자입니까? 받은 자입니다. 우리는 이미 성령의 능력으로 주를 주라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을 받았으니 이제는 그 성령 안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그 영광을, 그 아름다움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그 주신 은혜를 누리지 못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가 하는 것입니다. 이미 주셨는데 주신 줄 모르고 누리지 못한다는 것, 그것처럼 안타까운 게 없잖아요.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한 그 충만함을 우리가 늘 구하면서 성령 충만함 가운데 우리가 기쁘게 살아야 되고, 성령 충만함 가운데 우리가 정말 콧노래를 부르면서 살아야 되고, 성령 충만함 가운데 당당함으로 세상에 살아야 되고, 비록 가진 것이 없고 비록 내세울 자랑거리가 없고 비록 못 배웠을지라도 우리는 초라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건강이 좋지 않아도 또 나이가 많아도 여러분 나는 쓸모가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지 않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당당하며 언제나 새롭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이번 설 명절에 두 가지 고향을 바라봅니다. 하나는 우리가 잠시 머물다 갈 육신의 고향이고, 다른 하나는 우리의 영혼이 영원히 거할 안식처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육신의 고향은 우리에게 따뜻한 추억을 주지만 영원한 안식을 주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라는 고향은 영원합니다. 그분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그분 곁에는 결코 목마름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선포한 것처럼 우리는 이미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미 성령 충만한 가운데 우리는 있습니다. 죄악된 습관, 이전의 갈급함, 이전의 우울함은 다 지나갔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합니다. 이번 설 명절 이 감사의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는 목마르지 않는 고향, 예수님이 있다는 그 당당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그 놀라운 그 은혜 안에서 예수님 꼭 붙들고 성령으로 올 한 해 멋지게 살아내겠다 다짐하는 여러분과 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성령의 생수가 강물처럼 흐르는 복된 명절과 영광스러운 2026년 한 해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